요즘 우리 친구들도 그런 경향이 있지만 목사님 어렸을 때는요, 이름보다는 거의 별명을 부르곤 했습니다. 별명은 다양하게 만들어지죠. 예를 들어 막 이름을 줄이거나 이름을 막 이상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찬일이었는데 어떤 친구가 저한테 더운 일 이렇게 말한 친구도 있었고, 뭐 줄이는 것 뭐 이렇게 한 적도 있었고요. 또 하나는 동물을 참 많이 사용하죠. 동물을 빗대서 우리 많이 표현하죠. 캐릭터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별명을 만들 때. 모든 별명은요, 그 사람의 특징을 드러내요. 맞죠? 제 경우에는 좀 키가 좀 크잖아요. 그리고 덩치도 크잖아요. 그래서 저랑 관련된 별명은 곰과 관련된 별명이 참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뭐 코카콜라에 나오는 그 코카콜라 광고에 나오는 북극곰이라든가 뭐 푸라든가, 어, 너무 좀 귀엽나요? 어, 이런 식의 별명이 참 많았었어요. 제가 왜 이 아침부터 별명 이야기를 드리냐면 우리 하나님에게도 하나님을 나타내는 별명 혹은 하나님을 잘 나타내는 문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면 어떤 문장이 떠오릅니까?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떠오를 수 있고요. 만군의 여호와, 나를 구원하시는 주, 우리의 창조주, 엄청나신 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별명들, 수많은 별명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고 가장 잘 알려진 하나님의 별명이 있어요. 그 별명은 바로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은 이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해요. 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지, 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지 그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유, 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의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해 희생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희생, sacrifice는 사랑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다 알고 있죠? 여러분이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큰 희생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많이 사랑한 만큼 여러분들이 더 큰 희생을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친구들 중에 어떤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는 버블티를 사주는 것도 좀 아까워. 맥도날드에서 뭐 그 맹고 스무디를 사주는, 사주는 것도 아까워. 그런데 어떤 친구, 내가 정말 사랑하는 친구는 내가 치킨을 사줘도 안 아까운 친구들이 있죠. 내 돈을 그만큼 희생해도 안 아까운 친구들이 있죠. 왜 그럴까요? 왜 차이가 날까요? 바로 사랑의 차이입니다. 버블티를 사줬을 때 아까운 친구들은 내가 사랑을 좀 덜 하는 친구들이고요. 내가 치킨을 사줬을 때도 하나도 안 아까운 친구들은 정말 사랑하는 친구들입니다. 사랑에 따라 달라요. 사랑이 없으면 희생이 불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희생을 통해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요. 그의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그의 모든 것을 희생하셨습니다. 저 높은 자리에서 이 땅에 오셔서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지셨습니다. 자신의 피를 쏟으셨고 자신의 몸을 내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것을 다 버리셨습니다. 얼마나 사랑하기, 사랑하기에 모든 것을 다 내줄 수 있었을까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기에 자신의 목숨을 내줘서 그 고통을 참으시고 견디셨을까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신다는 것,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특별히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예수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잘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희생, 목숨을 건 희생, 하나님의 희생, 이 희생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차별 없이 모두를 똑같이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은요, 외모, 재산, 여러 가지 겉모습으로 우리를 판단해요. 맞죠? 예를 들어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 제가 이 연구 결과를 보고 너무 어이가 없었는데 어쨌든요, 이 연구 결과에 의하면 잘생기고 이쁜 사람이요, 잘못을 했을 때 벌을 덜 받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잘생기면 잘생길수록 같은 죄를 지어도 감옥에 조금 덜 산대요. 너무 어이없지 않아요? 똑같은 죄를 지어도 잘생기거나 이쁘면 감옥에 덜 간대요.
한국의 성형이 유행하잖아요. 아마 이런 배경 속에서 성형이 유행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겉모습을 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가진 것을 보고요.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외모를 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해요. 내 정말 속에 좋은 것들이 많은데 그걸 보지 못하고 내 겉모습만을 보고 나를 판단하고 욕하고 기회도 없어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적 없습니까? 저는 살면서 그런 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를 외모로 판단하지 않는다고 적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해요. 외모, appearance인데 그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해요. 우리의 겉모습을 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것을 원어로 좀 살펴보면 무엇이냐면 이 외모는 우리의 그냥 단순한 겉모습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인종, ethnicity라든가 우리의, 어, 우리가 어떤 민족에 속한 사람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우리가 어떤 배경을 갖고 있고 우리가 어떤 것을 갖고 있고 우리의 모습이 어떻고 우리의, 우리의 겉, 모습이 어떻든지 간에 그런 것 전혀 상관없이 똑같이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진 것에 의해서 우리를 판단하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난하든지 간에요. 우리가 부자든지 간에요. 우리가 똑똑하든지 간에, 우리가 공부를 못하든지 간에, 우리가 운동을 잘하든지 간에, 우리가 운동을 못하든지 간에, 우리가 춤을 잘 추든지 간에, 우리가 춤을 못 추든지 간에, 우리가 노래를 잘하든지 우리가 노래를 못하든지 그 어떤 것도 상관없이 내가 좀 성격이 급하거나 혹은 성격이 좀 느긋하거나 그런 것 전혀 상관없이 우리의 어떤 모습과 상관없이 동일하게 우리를 똑같이 유일하게 사랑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저와 여러분들의 다른 것 아무것도 보지 않아요. 세상에서 상처받고 세상이 손가락질해도 우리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부족하다 말하지 않습니다. 너는 외모가 부족하기에 내 사랑을 받기에 불충분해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너는 좀 운동을 못하니까, 너는 공부를 좀 못하니까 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그런 것들을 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런 것 없이 우리를 똑같고 동일하게 사랑하고 계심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제가 차 세차를 하러 갔어요. 저희 첫째 시연이가 그 자동 세차장에 들어가는 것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시연이와 함께 자동 세차장에 갔습니다. 돈을 내고요. 이제 코드를 입력하죠. 그리고 기다립니다. 앞에 차 한 대가 먼저 세차를 하고 있었어요. 기다리면서 우리 시연이는 아, 왜 우리 차례 안 와? 빨리 하자. 이렇게 보채고 했죠. 한 오 분이 지났을까요? 이제 저희 차례가 왔어요. 어, 처음에는 이제 아무 색깔 없는 그 비누 거품이 쫙 이제 하얀색 비누 거품이 우리 차를 쫙 뒤덮고요. 이제 이게 지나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 그 보라색, 녹색, 어, 형형색색의 비누 거품이 저희 차를 쫙 뒤덮습니다. 이 부분을 시연이가 제일 좋아해요. 그 다음에 이제 비누 거품이 다 끝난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죠? 네, 물줄기가 나오죠. 이제 물줄기, 강력한 물줄기가 옆에서 쫙 위에서 쫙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물줄기가 쫙 뿌려지는데 갑자기 천장에서 차에 물이 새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차가 좀 낡았어요. 보신 분은 알겠지만 낡았어요. 낡은 건 알았는데 하다 하다가 이제 차 천장에서 물이 새기 시작했어요. 물이 그냥 똑, 똑, 똑 샌 정도가 아니라 제가 머리를 감을 수 있을 정도로 물이 확 들어왔어요. 감사하게도 전 덕분에 세차장에서 샤워를 하게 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늘 우리가 장난처럼 와, 귀찮으면 세차장에서 샤워해봐 라고 말을 하는데 제가 직접 그걸 경험한 사람이 되었어요. 처음에 이제 물을 막 맞았잖아요. 제가 천장이니까 제 머리 위로 막 물이 떨어지고 막 제 옷 위로 막 떨어질 때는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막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조금 지나고 나니까 우리 현타라고 하죠. 현타가 탁 오기 시작했어요. 수많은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야, 밴쿠버 레인쿠버인데 이제 어떡하냐. 이제 시월 되면 계속 비가 올 텐데, 이제 내년 올해 시월 되면 계속 비가 올 텐데 어떡하지? 아, 그리고 이제 새 차는 영영 못하는 건가? 막 이런 수많은 고민들이 막 생기기 시작했어요. 세차가 끝났잖아요. 어떻게든 여길 나가야 되니까 이제 젖은 몸으로 운전을 하고 이제 그 청소기가 있는 쪽으로 이제 parking lot으로 이제 차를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동안은 멍했어요. 진짜 멍했어요. 그 멍한 순간에 든 생각은 솔직히 돈이 없는 제 자신이 그리고 목사라는 타이틀이 살짝 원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요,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그래도 날 사랑하시지. 내 차가 후지고 돈도 없고 비록 천장에서 물이 새서 내가 다 젖었어도 하나님은 날 사랑하시지. 그래, 하나님은 차별 없이 날 사랑하시지. 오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은 날 사랑하시지. 그래, 날 사랑하시지. 이 아주 작은 마음이요, 절 순식간에 치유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다시 웃게 만들었습니다. 나의 환경과 상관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니까요, 다시 웃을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환경과 상황과 여러분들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살펴봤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왜 우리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 그것을 살펴봤어요. 첫 번째 이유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희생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시고 육신을 입으시고 예수님의 몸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모든 고통을 다 견디고 참으시고 희생하신 그 사랑, 여러분 그 사랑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사랑, 우리 하나님을 왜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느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두 똑같이 우리의 조건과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똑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이 사랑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싶어 하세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싶어 하세요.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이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차별 없는 사랑, 정말로 희생적인 사랑, 그 큰 사랑을 누리고 한 주간 이 사랑을 기억하며 고난주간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